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일일 오후 한 시 반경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산음리 싸리봉 비슬계곡에서는요, 경찰과 취재진, 유가족과 주민 등 무려 이백여 명이 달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시체 발굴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 이곳에서는요, 어, 한낮에도 인적이 거의 없는, 어, 사람이 잘 찾지 않는 곳인데요. 범인의 지목에 따라서 경찰은 조심스럽게 이 부근의 땅을 파헤쳤고 돌덩이들을 걷어내 보니 그 아래에서 시신들이 줄줄이 발견이 됩니다. 피해자들의 상태는, 어, 손발이 모두 끈으로 결박돼 있었고요. 입에는 재갈이 물려진 채로, 어, 두 곳에 나뉘어서 묻혀 있었는데 시신의 상태를 보니 머리와 얼굴에 심한 타박상이 보였고요. 목뼈가 부러져서 잔인하게 살해된 모습이었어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어, 손이 뒤로 묶인 채 쪼그려 앉은 자세로, 어, 사망한 다섯 살짜리 여자아이의 모습은 수십 년 넘게 현장을 조사해본 경찰들도 한동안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큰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요, 사체 부검 결과에서 나타난, 어, 피해자들의 기도에 흙먼지가 들어있다라는 사실이었어요. 이 부검 결과는 피해자들이 땅 속에서 숨을 쉬려고 했다라는 뜻이 되고요. 이것은 곧 한 가족 전체를 모두 산채로 암매장해버렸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이날 싸늘하게 주검으로 발견된 피해자들은 노인 두 명과 중년 남자, 여자아이까지 총 네 명이고요. 어, 이들은 십일월 사건이 벌어지기 이틀 전 친척의 생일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어, 이동 중이던 한 가족으로 밝혀집니다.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 사건은 지금으로부터 이십칠 년 전에 벌어진 대한민국을 경악시켰던 양평 일가족 생매장 사건이라고 합니다. 아무 죄가 없었던 일가족 네 명을 상대로 끔찍한 범행을 저지른 이들은요, 서로 친구 사이인 서른한 살의 윤용필, 오태환, 이성준, 그리고 이성준의 애인인 심혜숙 스물두 살이라 그래요. 이렇게 네 명이었어요.
사건은 해결됐고요. 어, 용의자들 모두 검거가 됐고 어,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된 사건입니다. 당시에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사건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다면 아마 부모님께 여쭤보세요. 어, 이 사건의 여파로 인한 당시의 사회 분위기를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는 이 사건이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요, 당시 뉴스를 봤었던 사람들도 어, 기억을 좀 더듬지 않으면은 잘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많이 잊혀졌을 겁니다. 어, 최근에 음, 제 주변에 들려온 얘기 중에 자신이 좀 위험한 순간에 닥쳤던 적이 있는데요. 어, 그동안 저의 방송을 계속 봐왔던 것이 도움이 돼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어, 순간을 좀 모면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도 들었습니다. 어, 이 사건도 좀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 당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고요. 범행 수법과 어, 과정에 대해서 알아두는 것이 어떤 범죄 예방과 좀 근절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양평 일가족 생매장 사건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처음에 어, 남성 셋이 먼저 공모를 했다 그래요. 이들은 특별한 직업을 갖지 않고 있었고요. 어, 갖가지 범죄를 저지르면서 교도소를 자기 집처럼 수시로 들락날락거리던 어, 사람들이에요. 어, 윤용필과 오태환이 어, 중학교의 동창생 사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젊은 나이인데도요. 어, 불구하고 어떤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좀 하루하루를 되게 어, 유흥에 빠져서 어, 보내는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래요. 사건이 일어나기 며칠 전에, 몇 개월 전에 어, 오태환이 평소에 알고 지내던 이성준을 윤용필에게 소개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셋이 같은 지역 출신, 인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인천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이 세 명이 어울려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이들은 평소에 상습적으로 대마초를 피우면서 몰려다녔고 이미 강도 상해 등으로 각각 전과 오 범에서 팔 범 정도의 전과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이 범죄를 저질렀던 이유는 어, 결국 돈이었죠. 직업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수입이 있을 리가 없고요. 하지만 이들에게 아무것도 문제될 건 없었다고 합니다. 남의 것을 뺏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어, 수중에 돈이 전부 떨어지자 유흥비 마련을 위해서 범행을 계획하게 됐어요. 이들은 여행을 삼아서 음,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다가 그곳에서 범죄를 저지르는 어떤 원정 범죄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그날 바로 승용차 한 대를 렌트한 뒤에 강릉 경포대로 향합니다. 이 범죄 여행에는요, 어, 몇 개월 전부터 만나기 시작했던 이성준의 아내, 애인, 어, 심혜숙도 동행을 했어요. 이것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 됩니다. 이 네 명은 경포대에 도착한 뒤에 다음날 오후가 되자 범행 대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오후 일곱 시 반쯤이었다 그래요. 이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어, 경포대로 신혼여행을 온 스물두 살의 부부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기념사진을 찍던 신혼부부에게 접근해서 칼을 꺼내 위협한 뒤에 미리 준비해둔 끈으로 손발을 결박했어요. 신랑은 자신들의 렌트카 트렁크에 실었고 신부는 신혼부부가 타고 온 승용차 뒷좌석에 나눠 태운 다음에 현장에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야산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 신혼부부에게서 현금 이백육십여만 원과 결혼 폐물 그리고 승용차까지 뺏었어요. 약 팔백여만 원에 달하는 금품을 절도한 뒤에, 갈취한 뒤에 이 신혼부부를 야산의 소나무에다가 묶어놓고 달아납니다. 이들이 모여서 벌이게 된 최초의 범행이에요. 빼앗은 돈은 그 자리에서 바로 넷이서 나눠 가졌고요. 범행을 마친 뒤에 경포대를 떠나서 다시 인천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신들만의 범행 성공을 자축하는 의미로 새벽까지 술을 마시면서 보냈다 그래요. 어, 오로지 이들의 목적은 술 먹고 노는 데 쓸 돈을 만들기 위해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이들의 첫 번째 원정 범죄는요, 어, 우선적으로는 완전 범죄에 가까웠어요. 당시 피해를 입은 이 부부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강릉경찰서에서 수사에 들어갔지만 단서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얼마 후에 아주 우연한 계기로 이들의 범행이 꼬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강릉에서의 범행이 있고 난 이틀 후 일행 중 한 명인 이성준이라 그래요. 애인인 심혜숙과 함께 훔친 신혼부부의 승용차를 타고 인천 시내를 돌아다니다가 교통사고를 낸 거죠. 사고 처리를 하다 보면 이게 신혼부부의 차이니까 훔친 차량일 것이 밝혀질 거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사고 현장에서 도주하기로 합니다. 상대 차량이 소리를 지르면서 뒤쫓아가자 이성준은 결국 흉기를 꺼내서 위협하다가 차를 버린 채 그대로 도주를 해버렸어요. 경찰은요, 이들이 버리고 간 이 승용차에서 심혜숙의 명의로 된 예금 통장과 가스총을 하나 발견합니다. 조사 결과 차주와 다른 사람이 타고 있었고 거기에 차 안에서 총까지 발견되자 이것이 단순 교통사고로 보기에는 심상치 않다라고 판단하게 된 경찰은요, 어, 통장 명의자인 심혜숙의 주소지가 대전인 것을 알아내고는 강릉과 인천, 어, 대전 경찰 간의 공조수사가 시작됩니다. 뺑소니로 인해서 차량 수배가 내려졌을 것이고 자신들도 이제 수배가 될 거예요. 이것을 짐작했던 일당 네 명은요, 경찰을 피하기 위해서 어, 당분간 떨어져 지내면서 수사가 좀 사그러들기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금방 다시 모였어요. 어, 신혼부부로부터 빼앗은 돈을 다 써버리고 난 일주일 후 안양시의 한 호텔에서 만나기로 합니다.
첫 범행에서의 이야기를 먼저 했다 그래요. 음, 자신들이 이 신혼부부를 그냥 살려준 것 때문에 자신들이 어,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앞으로 완전 범죄를 위해서 어, 앞으로의 범행이 있고 난 후에 대상을 무조건 살해하기로 하는 어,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호텔을 나와서 다시 승용차, 승용차 한 대를 렌트했다 그래요. 자, 그런데 이 렌트카의 문제가 어, 차량을 빌리면은 기록이 남겠죠. 렌트 기록. 그리고 그 렌트카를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를 조사해서 이들의 동선도 쉽게 파악해낼, 파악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요, 범행을 위한 범행을 저지르기로 합니다. 어, 이들의 선택한 방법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차량 번호판을 훔치는 거였죠. 그리고 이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수시로 번호판을 바꿔 달립니다. 그래서 범행 장소를 물색하기 시작해요. 다음 범행 장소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한 한적한 국도변이었다 그래요. 이들의 두 번째 범행이 바로 어, 오늘 이야기할 친척의 생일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강원도 평창으로 갈던 어, 일가족이 탄 차량이었습니다. 피해 차량 안에는 어, 운전자와 어, 여든네 살의 어머니, 어, 일흔네 살의 어머니의 여동생, 그리고 다섯 살 외손녀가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차량에 노인과 어린 여자아이가 타고 있으니까 범행이 수월할 것이라고 판단한 일당은 어, 목격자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요, 어, 한동안은 이 주변의 차량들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피해자의 딸을 차를 뒤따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어, 주변에 차량들이 없어지자 자신들의 차로 피해자의 차량을 가로막아서 세웠어요. 젊은 남성 세 명이 어, 노인 두 명과 오십 대 남성 어, 제압하는 건 어렵지 않았겠죠. 어, 다섯 살짜리의 그 어린아이는 이성준의 애인인 심혜숙이 담당했었다고 합니다. 일가족을 흉기로 위협한 뒤에 미리 준비했던 끈으로 가족들의 손발을 모두 결박했고 입에는 재갈을 물린 뒤에 자신들의 차량과 피해자 차량을 뺏어서 나눠 태웠고요. 전날 밤에 어, 잠을 잤던 숙박업소로 되돌아갔대요. 어, 아버지의 산소에 간다라고 하면서 그 숙박업소에서 삽 두 자루를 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피해자들을, 피해자 가족을 납치 현장으로부터 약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진 양평군에 위치한 계곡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들을 절벽에서 밀어서 떨어뜨립니다. 어, 기절했던 것으로 밝혀졌죠. 부검에서. 기절했고, 어, 그 뒤로는 구덩이를 파서 모두 산채로 암매장해버렸어요.
이 사진이 당시에 검거되고 나서 현장 검증을 하는 사진입니다. 살려달라라고 울면서 애원을 하는 다섯 살짜리 아이까지 생매장했다는 거죠. 일가족 네 명을 생매장한 이들은요, 그날 저녁 안양으로 올라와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술을 마시고는 오태완의 또 다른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또 보냈다고 합니다. 이때 집을 나섰던 일가족이 실종이 되자 친척들이 실종 신고를 했어요. 사건을 보고받은 경찰은 이들이 가족이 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했고는 즉시 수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동시에 이 당시 강릉에서는 신혼부부 강도 사건 수사가 한창 벌어지고 있을 때였어요. 수사 과정에서 현장 주변에 사는 한 목격자가 나타났는데 중학생이었다 그래요. 신혼부부의 승용차가 범행 지점에서 빠져나온 것을 봤다라는 증거를 확보했던 거죠. 수사팀은 해당 번호 차량의 수배를 내렸고 차적지 수사에 들어갑니다. 동시에 인천에서는 이성준과 애인 심혜숙이 함께 사고를 낸 후에 버리고 달아난 승용차의 차적조회를 실시하면서 어, 서로 인천과 강릉 간의 공조수사가 있었죠. 문제의 차량이 강릉에서 피해를 당한 신혼부부의 차다. 이것을 어, 알아냈어요. 결정적인 사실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교통사고 위반으로 수배가 된 이성준이 자연스럽게 강릉 신혼부부 강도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게 됩니다. 수사팀은 이성준이 몰던 차에서 발견된 심혜숙의 예금 통장을 통해서 이성준의 신원을 확보했어요. 어, 당시 이성준은 전과 팔 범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강릉 신혼부부가 빼앗긴 수표가 사용된 장소를 추적해보니 서울시의 술집이었다 그래요. 이 술집을 가봐서 종업원들의 증언을 받았어요. 수표를 사용한 일당 중에 한 명이 이성준이다라는 것을 알아냈고 신혼부부 강도 사건의 범인으로 최종 단정을 짓게 됩니다. 그러나 수사는요, 이 다음부터가 진짜였습니다. 범인은 세 명의 남자였다라는 신혼부부의 진술을 토대로 공범들이 있다는 걸 이때 알게 된 거죠. 공범이 있는지에 대한 추적에 들어갑니다. 경찰의 가장 유력한 단서는 심혜숙이 가지고 있었던 가스총이었어요. 어, 수사팀은 사고 차량에서 발견된 가스총을 단서로 인천 시내에 가스총 판매소를 일일이 다 탐문했습니다. 그래서 어, 윤성필의 신원을 확보했고요. 심혜숙의 친구로부터 오태환의 신원까지도 파악합니다. 수사팀은 범인들의 동선 파악을 위해서 용의자들의 모든 주변 인물들과 접촉하기 시작했어요. 그 무렵에 이 용의자 일당들은 오태환의 애인 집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고요. 어, 이성준의 애인인 심혜숙은 자신의 다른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어, 만나자라는 통화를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심혜숙의 행동을 수상하게 생각해서 경찰에 제보를 했던 거죠.
경찰은 이 전화 약속을 역이용해서요, 심혜숙과 친구가 만나기로 한 그 약속 장소인 호텔 근처에서 잠복에 들어갔고, 수사팀은 여러 차례 실탄 발포 끝에 그 자리에서 오태환과 심혜숙을 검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명은 총상을 입은 채 도주했다 그래요. 신혼부부 납치 강도 사건의 범인으로 이들을 어, 검거했죠. 수사팀은 뒤늦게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알게 됩니다. 오태환과 심혜숙이 타고 다닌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니 흙이 묻은 삽과 끈들이 발견된 거죠. 이것들을 추궁해 봤어요. 자, 결국 이들은 경기도 양평에서 저질렀던 일가족을 생매장한 사실까지 자백하게 됩니다. 어, 범인 중에 일부가 검거가 되면요, 음, 나머지 용의자들에 관한 아주 많은 정보들이 노출되고 경찰들이 입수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남은 범인들은 사실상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밀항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어, 국내에서는 검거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요. 오태환과 심혜숙의 검거 이후에 어, 이들의 진술로 나머지 어, 두 명의 신상과 얼굴이 공개됐고요. 이틀 후 어, 주민의 신고로 다시 윤용필이 검거가 되었고, 어, 남은 이성준은요, 어, 당시 총상에 의한 부상으로 다음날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됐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 재판 당시를 방송했었던 뉴스 캡처 사진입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들의 진술은요, 돈이 필요해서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진술을 했거든요. 어, 일가족을 살해한 이유에 대해서 이들은 증거를 없애기 위해 어, 완전 범죄를 만들기 위해서라는 대답을 했는데, 어, 강릉에서 신혼부부를 살려주는 바람에 자신들이 경찰에 쫓기게 됐고, 어, 잡히지 않을 수 있었는데 분하다라는 말을 해서 어, 재판장에서의 어떤 경찰과 기자들, 여러 사람의 말을 잃게 했었죠. 하지만 이들이 어, 양평에서의 일가족을 생매장하면서 빼앗은 것은요, 단돈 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 일가족을 생매장한 엽기적이고 잔인한 범행 수법보다 수사팀을 더 큰 충격에 빠뜨린 것은 따로 있었죠. 바로 당시 용의자 일당 중에 한 명인 윤성필이 네 살 난 딸을 두고 있는 가장이었고요. 오태환도 두 아들을 두고 있는 아버지였다라는 사실이죠. 어, 재판 결과는 모두가 상당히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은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윤성필과 오태환은요, 대법원에서 사형을 선고받았고요. 각각 구십이 년과 구십사 년에 형이 집행됐습니다. 그리고 당시 범죄에 가담한, 어, 심혜숙은 징역 십 년을 선고받은 뒤에 팔 년간의 수감 후에 가석방됐어요. 하지만 이천이 년 여름에 암에 걸려서 서른세 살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자, 사건 자체가 이렇게 최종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 사건은 한 달도 되지 않아서요, 상당히 빠르게 재판이 열렸고 마무리가 됐어요. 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당시 대통령이 선포했던 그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말이 익숙하실 거예요. 그것에 따른 주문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어, 사건을 빠르고 강하게 처리하는 것에 대해 국민들은 만족을 했어요. 하지만 이것에 따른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변호인이 없이는 재판이 열릴 수 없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판이 개정됐고요. 검사의 일방적인 신문으로만 빠르게 끝나버렸어요. 당연히 이 사건에 대한 재판은 위법이고요. 무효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을 강행했던 것은 어, 사건 자체가 너무나 뻔했고 국민과 사회가 이 사건에 대해서 상당히 분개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아무도 문제 삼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대통령령이 있었다고 해도 어, 사법부의 존재가, 존재의 이유 자체가 상당히 무의미했던 공정하지 못한 재판이라고 할 수도 있죠. 음, 이렇게 사건에 대한 어떤 이런 영상을 만들다 보면요, 살인범을 변호하는 변호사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 어, 변호사가 왜 살인범을 변호할까요? 누가 봐도 살인을 저지른 사람의 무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아니면 그걸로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주로 그렇게 쓰이기는 하는데, 어, 하지만 변호사의 실질적인 임무는요, 피의자의 무죄만을 주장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어, 이 변호라는 거는 정확히 말해서 피의자의 혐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정당한 절차에 따라서 올바르고 합리적인 판결을 가려내고 피의자의 어떤 범죄에 따른 형량을 알맞기, 알맞게 조정하기 위해서 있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이죠. 법치를 표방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떠한 악질 범죄자라도 변호를 받을 권리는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것부터 부정을 하면요, 민주주의 사회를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이유로 변호인은 그 범죄자의 측에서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더라도 범죄자에게 유리한, 어, 논리를 전개해야 하는 의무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변호사로 선임이 되면요, 당연히 변호사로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의무 중 하나인 선임된 사람을 위해서 불법적이지만 않다면 그 피의자를 위해 가장 유리한 주장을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범죄자라는 사람을 용서할 수는 없지만요, 변호인의 그 행위 자체를 비난하는 것은 어떤 변호사의 존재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는 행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평 일가족 생매장 살인사건의 재판에서는 이 과정이 생략돼 있다는 거죠. 재판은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왔을지는 모르겠지만요, 과연 그 과정 자체가 합리적이고 공정했느냐를 물어볼 때는 우리가 다시 한번 따져봐야 하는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일일 일어났었던 양평 일가족 생매장 사건이었습니다.